맨발로 떠난 산타클로스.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아침부터 내린 눈은 세상을 하얗게 만들었어요. 사람들의 마음도 하얗게 만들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맞이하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즐거워진 사람들이 바깥으로 쏟아져 나왔어요. 꼭 반짝이는 불빛 속에서 출렁이는 물결 같았어요. 집으로 가는 사람들의 손에는 선물꾸러미가 들려 있었어요. 녀석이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리해 아빠의 손에도 선물꾸러미가 들려 있었어요. 멋진 왕관이 씌워진 춤추는 인형이었지요. 리해 아빠는 산타 할아버지가 된 것처럼 즐거웠어요. 학원에서 돌아온 리해는 크리스마스가 별로 즐겁지 않았어요. 자꾸 할아버지 얼굴이 떠올랐거든요. 어떻게 하면 할아버지를 도와줄 수 있을까? 리해는 이른 아침부터 어둠이 깔리는 저녁까지 눈길을 쓸던 할아버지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할아버지는 리해가 학교에 오가는 길을 청소하는 미화원이었어요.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들고 하루 종일 길을 쓸었어요. 리해가 학교 가는 길은 티끌 하나 없는 환한 마당이었어요. 봄에는 꽃잎을 쓸었어요. 여름에는 빗물을 쓸었어요. 가을에는 낙엽을 쓸었어요. 겨울에는 흰 눈을 쓸었어요. 할아버지는 하루 종일 길을 쓰는 커다란 빗자루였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본 할아버지는 커다란 빗자루가 아니었어요. 잎을 다 떨구고 벌벌 떨고 있는 커다란 나무였어요. 금방이라도 발가락이 삐져나올 것 같은 낡은 운동화를 신고 있는 커다란 겨울나무 말이에요. 할아버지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흰 눈을 쓸고 있었지만 리해의 마음은 할아버지 운동화에 꽁꽁 얼어붙었어요. 꼬무작 꼬무작 발가락이 시려 보였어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이 방 저 방을 왔다 갔다 해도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할아버지에게 새 운동화를 사드리고 싶었지만 리해는 돈이 없었어요. 리해는 안타까운 마음 하나를 하얀 종이 위에 적어놓고 잠이 들었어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저는 올해 아무 선물도 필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학교 가는 큰 길을 쓸어주시는 할아버지에게 새 운동화를 주실 수 없으세요? 부탁이에요. 리해 올림.
잠이 든 리의 머리맡에 선물을 놓던 아빠 마음이 뭉클했어요. 그래, 내일은 내가 산타 할아버지가 되어주마. 아빠는 곤히 잠든 리에의 머리카락을 쓰다듬고 또 쓰다듬었어요. 희다, 눈보다 더 하얀 마음이야. 아빠보다 늦게 리에를 찾아온 산타클로스의 마음도 뭉클했어요. 어쩌지? 어쩌지? 산타클로스는 선물 보따리를 마구 뒤졌어요. 그러나 아무리 뒤져도 미화원 할아버지에게 맞을 운동화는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리해 침대 곁에는 아빠도 모르는 선물이 또 하나 놓여 있었어요. 리해 마음은 꽃보다 아름다운 마음이지. 산타클로스가 두고 간 백합꽃 나팔을 부는 천사 인형이었어요. 미화원 할아버지 집 댓돌 위에도 선물이 놓여 있었어요. 빨간색 장화였어요. 윗부분이 눈처럼 하얀 빨간색 털 장화였어요. 채 녹지 않은 눈이 보석처럼 박혀있는 빨간색 털 장화였어요. 댓돌 밑에는 마당 가득 뽀얗게 흰 눈이 쌓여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댓돌에서부터 마당 끝까지 발자국이 새겨져 있었어요. 발가락 자국이 선명한 맨발이었어요.